안녕하세요. 이 영상을 만드는 날짜가 사월 이십일 화요일인데 사월 이십이일 날 그 교통위원회에서, 교통연구원에서 공청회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공청회를 접하기 전에 인터넷을 보니까 이제 부천까지 끝나, 부천에서 끝나는 GTX-D랑 GTX-B랑 직결 혹은 지선의 형태, 그런 이야기들이 종종 나오더라고요. 원래는 마곡 이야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GTX-D와 B의 직결 혹은 지선 가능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GTX-D와 B가 만나는 시나리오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오 호선 동쪽 구간과 동일한 지선 구조인데 서쪽에 방화가 있으면 동쪽에는 이제 강동하고 마천으로 분기가 되죠. 방화 쪽이 이, 삼 분 배차 간격이었으면은 강동 오, 육 분, 마천 오, 육 분 정도로 이렇게 분기가 되는 역 구간부터는 배차 간격이 두 배 정도로 늘어, 늘어지는 이러한 이제 지선 본선 구조를 GTX-B와 부천종합운동장에서 끝나는 GTX-D도 그대로 결합은 가능합니다. 지금 제가 강동 이야기를 했는데 원래는 지금 이제 하남 검단, 검단산으로 연장이 됐죠. 근데 하남 쪽 상황을 제가 일단 모르기 때문에 강동을 예로 들었고, 노선은 이렇습니다. 김포에서 GTX를 타면은 검단, 계양대장, 부천종합운동장까지는 아시겠죠? 여기서 갈아타거나 뭐 내릴 필요 없이 그대로 쭉 신도림, 여의도, 용산, 서울역, 청량리 등 이 지금 부천종합운동장 이후부터는 GTX B 노선을 그대로 쭉 타고 가는 이러한 형태거든요. 그래서 김포에서 GTX-B를 타서 별도의 환승 없이 그냥 계속 타고 간 채로 신도림, 용산, 서울역, 청량리 등 B의 구간을 무환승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최대 장점. 특히 B 같은 경우는 신도림, 용산, 서울역 등 주요 일 호선의 핵심 구간들은 모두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일 호선 주요 라인을 그대로 갈 수 있는 장점이 존재하는 반면, 아까 전에 강동하고 상일동 예를 들었듯이 부천종합운동장 이후에서는 송도, 원래 본선이라 할 수 있는 GTX-B 본선과 김포의 GTX-D라 할 수 있는 B의 지선이 나뉘어지거든요. 따라서 배차 간격이 송도와 김포에서는 두 배로 늘어집니다. 김포발 GTX, 이거는 이제 우리는 이제 편의상 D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B의 지선이 되기 때문에 또 다른 GTX-B가 되거든요. 김포발 GTX-B와 송도발 GTX-B가 부천종합운동장에서 합류를 하고 그 이전 구간에서는 배차 간격이 출근 시간 기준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로 늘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출근 시간 기준인 거고, 뭐 한가할 때는 거의 뭐 이십 분에서 뭐 이십오 분까지도 벌어질 수 있거든요. 배차 간격이. 얼핏 일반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김포에서 GTX-D를 타고 안 내리고 계속 신도림, 여의도, 용산, 서울역으로 가는 게 좋지 않겠느냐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별로 저는 그렇게 이게 썩 좋은 느낌은 아닙니다. 부천종합운동장 이후부터는 오, 육 분의 배차 간격이 나오니까 이 이후 구간은 탈만한데, 정작 제가 계속 이 GTX 관련 이야기를 할 때마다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죠. GTX의 본질이 무엇이냐? 수도권 외곽에서 서울 중심부를 빠르게 가는 노선인데 막상 이렇게 분기가 돼버리면은 수도권 외곽의 배차 시간이 늘어난다. 즉 GTX의 본질과는 좀 어긋나는 그런 노선이 되고, 서울의 직전인 부천종합운동장부터 인서울 구간만 배차 간격이 타이트해지거든요. 얼핏 봐선 좋은 방안인데 실제 이게 GTX의 본질에 부합하느냐 라는 관점에서 저는 일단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시나리오는 우리가 흔히 서울 이 호선의 신정지선과 동일한 구조로 좀 생각을 하면 될 듯 합니다. 이 호선은 순환선이니까 뺑뺑이 도는데 여기서 이렇게 신정지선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지선 구간의 열차는 지선만 왔다 갔다 하는 이제 이런 구조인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GTX-D, 김부선 GTX-D가 김포 말 그대로 검단, 계양, 대장, 부천종합운동장까지만 운행을 하는 그러한 형태입니다. 지선 열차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형태죠. 방금 설명드렸듯이 신도림에서 여의도로 가려면은 일단은 부천종합운동장에서 내린 다음에 부천종합운동장에서 B로 환승을 해야 됩니다. 얼핏 보면은 이제 환승 저항이 커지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이렇게 될 경우는 송도발 GTX-B도, 김포발 GTX-D도 모두 오, 육 분의 출근시간 배차 간격을 유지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라고 말할까요? 얼핏 봐서는 환승 저항에 대한 불편함이 있을 것 같은데, 막상 노선에, 노선을 좀 이리저리 뜯어보면은 생각만큼은 그렇게 이게 불편한 노선은 좀 아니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B와 D가 평면 환승을 할 경우는 지금 평면 환승이 최고로 쉬운 난이도가 이제 금정 쪽하고 그냥 김포공항의 공항철도 구 호선 라인인데, 그보다도 더 괜찮은 환승역 구조를 만들 수 있거든요. 간단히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게 D입니다. 김포, 김포공항의 부천종합운동장을 예로 들었을 때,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B인데 이거는 이제 신도림 방향, 이쪽은 이제 송도 방향. 그리고 D는 더 이상 부천종합운동장의 종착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는 노선이 없이 왔다가 돌아가는 형태고, 대신 승하차를 전부 다 양쪽에서 할 수 있게 해가지고 출근 시간대는 당연히 대부분의 사람들이 D, 김포에서 출발해서 부천종합운동장 D에서 내려가지고 B의 신도림 방향으로 대부분 다 갈아탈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여기만 열려요. 승하, 저 하차문은. 그 다음에 승하차는 전부 다 이쪽에서만 이루어지는 거고, 하차뿐만 아니라 승차도. 퇴근 시간에는 반대로 뭐 대략적으로는 이제 B를 타다가 김포로 가야 되니까 여기만 열리는 그러한 좀 구조의 평면 환승도 이론적으로는 가능하거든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역 구조가 흔치 않은데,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역들을 좀 규모가 있는 역 중에서는 좀 심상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음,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거든요. 뭐 노재팬에 뭐 코로나, 아베 등등으로 저도 일본 안 가본 지 오래돼가지고 제 기억이 맞다면은 고베 산노미야, 고베의 산노미야역도 이런 구조로 기억을 하고 있고, 오다큐 신주쿠 도쿄죠. 오사, 오다큐 신주쿠역도 좀 이런 역 구조로 좀 기억을 합니다. 아무튼 일본 내에서는 이런 구조의 역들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환승 구조가 이렇게 되면은 양방향, 이거 GTX-D 기준으로는 양방향 B의 환승이 굉장히 좀 편한 구조가 되거든요. 뭐 한가한 시간에는 부천종합운동장에 정착하는 GTX-D의 양쪽 문을 모두 개방해가지고 양쪽 모두 승하차를 편하게 하는 뭐 그러한 환승 루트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 호선 지선처럼 만들 경우는 김포에서도 십 분 십이 분, 송도에서도 십 분 십이 분 기다려서 타야 되고, 이 두 번째 시나리오에는 이제 지선 타입으로 갈 경우는 김포에서 오, 육 분, 그 다음에 송도에서도 오, 육 분, 대신 이제 김포 쪽에서는 이제 계속 B를 이용하려면 부천종합운동장에서 B 라인을 환승을 해야 되는데, 어차피 두 개 합쳐봤자 최하 십이 분 정도 기다리면 되거든요. 운 좋으면은 타자마자 저 부천, 부천종합운동장에서 D를 내리자마자 바로 B로 환승할 수도 있고, 이럴 경우 되려 오히려 이것보다도 더 환승시간이 짧아지는 그러한 환승시간이 아니라 총 이동시간조차도 짧아지는 그러한 장점이 생깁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냥 김포에 출발하는 노선을 B로 직결시켜서 운행할 바에는 부천종합에서, 부천종합운동장에서 한번 끊고 가는 것이 약간은 좀 더 김포 쪽에서도 유리하고 송도 쪽에서도 유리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이 차이고, 그런데 이 지금 두 가지의 시나리오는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실행이 안 됩니다. 시나리오가 첫 번째가 됐건 두 번째가 됐건 이 B와 D가 직결 혹은 지선이 불가능한 이유는요, 제일 중요한 거는 GTX-B의 예타를 다시 돌려야 됩니다. 즉 GTX-B를 지금까지 나왔던 모든 계획들을 다 엎어버리고 다시 계획을 짜야 되거든요. 이게 제일 큰 난점이지 않나 합니다. 이게 약간 왜 그러면 왜 그래야 되죠? 그냥 지금 있는 노선에 그냥 뭐 D 김부선만 추가하면 안 되나요? 뭐 이런 질문이 당연히 나올 수 있을 텐데, GTX-A의 히스토리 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첫 번째 예타를, 예타를 통과했던 구간이 킨텍스에서 삼성 구간으로 예타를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이제 민자적격성 심사에 들어갔는데, 그 당시에 민자적격성 심사가 두 가지 안이 나왔어요. 첫 번째로는 이 예타를 통과한 킨텍스 삼성, 두 번째로는 운정, 그 킨텍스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운정까지 있고, 반대편은 삼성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동탄까지 있겠다라는 운정동탄 노선이었거든요. 최종적으로는 민자적격성에서 이게 떨어지고 이게 됐기 때문에 운정 동탄 노선으로 이 예타를 다시 돌렸습니다. 즉 처음에 돌렸던 이, 이게 삭제가 되고 시간만 한 이 년 날아간 셈이죠. 그 다음에 다시 예타를 돌려가지고 다행히도 GTX-A 같은 경우는 일 차 때도 높은 예타값이 나왔고 이 차도 높은 예타값이 나왔기 때문에 이미 민자적, 이 운정 동탄은 민자적격성에서 합격을 했기 때문에 예타만 통과하니까 바로 이제 사업자 공모 들어가서 착공이 시작한 케이스거든요. 이 노선을 A의 히스토리를 봤을 때 현재 B 노선에서 D 김부선이 추가되면은 이대로 가는 게 아니고 B와 D가 추가된 예타를 다시 돌려야 됩니다. 예타 없으면은 이거 답이 안 나오거든요. 이게 왜 <laughs> 시나리오가 뭐 일 안이 됐든 이 안이 됐든 뭐 직결이 됐든 지선이 됐든 간에 뭐 김포에서 출발해서 환승 없이 여의도 신도림 간다, 이게 다 안 되는 제일 큰 이유가 이 시나리오를 실행하려면은 B의 현재까지 나온 예타값, B의 예타값 두 번 떨어진 민자적격성 다 엎은 다음에 B의 예타부터 다시 돌려야 되는 제일 큰 문제점 때문에 이게 안 됩니다. 이렇게 뭐 GTX-B 사업을 오 년 못해도 최장, 최장도 아니고 오 년은 좀 그렇다 치더라도 못해도 이, 삼 년은 다시 또 delay 시키거든요. 왜냐면 노선 설계, 뭐 노선 설계야 뭐 지금 된다 하더라도 이때부터 다시 노선이 완성돼가지고 유월에 발표해가지고 기재부 예타 돌렸을 때 빨라도 이 년이거든요, 이건. 그리고 최악의 경우는 그래요. 이 년 후에 예타 결과 나왔는데 이게 또 안 좋아요. 이러면은 B고 D고 다 나가리거든요. 이게 별로 그렇게 썩 괜찮은 방법이 아니게 되겠죠. 특히 B를 고대하시는 분들. 그래서 김부선 D를 B로 잇는다는 행위는 가뜩이나 지금 B의 진행이 제일 느리잖아요. 지금 민자적정성도 통과를 못하고 있잖아요. 그나마 C는 사업적 공모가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인데 B는 그조차도 안 되고 있는 B의 진행 속도를 더더욱 늦추는 행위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오 년이 됐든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부터 오 년이 됐든 십 년이 됐든 이십 년이 됐든 언젠가 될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B와 D를 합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뭐 무방한데, 이게 빨리 되는 게 당연히 좋겠죠. 따라서 이십이일에 공청회 때 나올 김부선이 진짜 김부선일 경우 GTX 딱지는 떼버리고, 즉 지티엑스는 아니고, 전에도 이건 십 분 때도 얘기했죠, 얘기했었죠. 사량 중전철 혹은 경전철의 뭐 경기 서부광역급행철도 정도가 좀 유력하다는 생각입니다. GTX, 지티엑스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은 비용과 너무 많은 투자 비용 대비 역수는 너무 적은 그런 문제점이 있고, 방금 얘기한 대로 이 김부선 D라인을 B라인과 직결 혹은 지선으로 할 경우는 B 에타부터 다시 돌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지금 발생되기 때문에 전, 전 진짜 이 노선이라면은 지티엑스는 아닌 일반적인 광역급행의 성격이 좀 강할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B는 더 이상 건드지 말고 지금 현재 나오는 원안을 갖고 최대한 빨리 진행이 되는 것이 일단 저는 B를 고대하고 있는 지역분들 입장에서는 맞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지티엑스-D가 사라지고 김부선만 남더라도 어쨌건 수도권 서부는 이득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 정말 김부선만 존재한다면은 하남여주, 이천, 광주는 그냥 노선이 통으로 사라지거든요. 뭐 플러스 강동구 또한 마찬가지고, 아예 노선이 통으로 삭제되는 것보다는 어떤 형태로든 존재하는 게 <laughs> 좀 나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찌됐건 부천종합운동장으로 갈, 부천종합운동장이 최종 종착역이 될 경우 강남 직통 칠 호선, 그러니까 GTX-B 연결성은 어찌됐든 무시할 수 없는 장점입니다. 지금처럼, 지금 같은 경우 김포 기준 골드라인에서 김포공항 타서 김포공항에서 구 호선 가는 게 사실상 강남 가는 유일한 환승 루트잖아요. 이 환승 루트에다가 부천종합운동장을 통한 칠 호선을, 칠 호선 강남 진입이 가능한 두 번째 환승 루트가 생기는 거고, 이렇게 환승 루트가 많아진다는 것 자체가 골드라인의 혼잡률을 상당 부분 낮춰주는데 큰 이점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이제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GTX-D가 아니더라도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김포공항 여의도 라인이 베스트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더라도 뭐 서부광역급행철도 정도만 되더라도 어찌됐건 전반적으로는 이익이고, 그 다음에 지티엑스가 아닌 서부광역급행철도가 발표된다라고 했을 때는 한 가지 이점이 더 있습니다. 광역급행철도이니만큼 급행하고 완행이 존재할 거고, 더 많은 지티엑스보다도 더 많은 역들이 정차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더 많은 역들이 존재한다는 것은 그만큼 혜택을 보는 지역분들이 더 많아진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지티엑스라면 뭐 김포 어딘가, 뭐 장기라고 예를 들죠. 김포, 그 다음 검단, 그 다음 계양 혹은 대장, 그 다음 부천종합운동장이라면은 이거를 이제 뭐 서구, 서부광역급행으로 만든다면은 장기, 그 다음에 뭐 고촌, 그리고 검단에 일공일, 일공삼, 계양, 대장, 부천종합운동장, 이런 식으로 여기 촘촘히 역을 좀 더 늘릴 수가 있고, 이 중에서 급행은 뭐 장기 하나, 뭐 검단 일공삼 하나, 이 일종의 예시입니다. <laughs> 이게 뭐 어디 뭐 보고 참고를 하고 뭐 어디 들어간 그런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뭐 대장, 부천종합운동장, 이런 식으로 완행급행을 만들면 더 완행역을 많이 만들 수 있는 장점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노선이 설령 지티엑스-D가 아니다 한들 너무 그렇게 크게, 특히 이제 김포, 검단 분들은 뭐 큰 실망은 하실 필요는 없고, 풍으로 날아가는 경기동 쪽보다는 오히려 더 나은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가장 베스트는 우리가 알고 있는 GTX-D, 완전한 GTX-D 노선이 베스트 시나리오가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만약에 지티엑스-D가 아닌 이러한 서부광역 급행철도 정도 이 노선일 경우는 한 가지 의문점은 남습니다. 사실 이럴 경우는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GTX-D가 안 나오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요약이 됐는데, 첫 번째로는 제가 GTX-D 십 부에서 설명드렸던 경기도 국토부의 싸움일 가능성이 크다. 경기도는 남부광역 급행철도를 주장하고 있고, 국토부는 이제 김포공항 여의도 라인을 밀 경우, 가정입니다. 어디까지. 자꾸만 국토부가 경기도 말을 안 들으니까, 그렇, 정 그렇다면 부천종합운동장으로 가는 대신에 아예 서울 이후 구간 통을 날리겠다 라는 좀 경고성 언플일 수도 있고, 반대로는 이제 강남과 중추 너무 이제 중복된다. 그 이유로 더 이상 강남에 추가적인 전철 노선이 들어가는 거는 적절치 않다 라는 생각일 수도 있는데, 후자일 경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게, A 같은 경우도 일산에서 강남 못 가는 게 아니거든요. 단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 오래 걸리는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한 그러한 좀 중복 노선에 가까운 게 지티엑스 A입니다. GTX 비씨 같은 경우도 지금 거의 이번 편의 주인공은 사실상 GTX B잖아요. 계속 얘기 나오는 게 신도림, 용산, 서울역, 이거 뻔한 일 호선 라인이거든요. 일 호선 라인을 GTX B가 중복하는 거고, C도 이제 한강 이남에 뭐 창동에서 뭐 강원대 그쪽은 다 일 호선하고 선로를 공유하는 구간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단지 중복이 노선 삭제의 가장 큰 원인이다라고 했을 때는 별로 그렇게 납득은 되지 않는 설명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중복이 그렇게 중요했다 그러면은 사실 선로 공유라는 말도 성립이 되면 안 되거든요. 선로 공유 이꼴 중복이니까요. 제가 구 호선과 GTX-D의 이런 공통점이 최적의 조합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역시 구 호선과 선로 공유가 이론적으로는 가능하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인 거고요. 아무튼 GTX-D의 제 나름대로의 추론은 여기까지가 되겠고, 그 다음 이야기는 이제 사월 이십이일 공청회를 보고 나서 그 이후에 진행이 어떻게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급적이면 이십일일 날 공청회 끝나는 대로 올리도록 제가 시도를 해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